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던 일용직 노동자들이 이 바뀐 취업 규칙으로 인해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하게 되었어. 여기에 왜 검찰 외압이 논란이 되고 있을까? 이유를 설명해 줄게. 근로자 사건이라 고용노동청이 초기 수사를 진행했어. 그리고 노동청은 이 사건에 문제가 있다고 봤지. 그런데 검찰이 이 문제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을 하였어. 가끔 그럴 수 있어. 경찰 단계에서는 혐의가 있다고 보았는데 검찰에 올라가서 혐의가 없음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 그런데 그게 일반적이진 않아. 기본적으로 노사 관련 사건은 이 노동청이 전문적으로 수사를 해. 일정 기간 빡세게 자료를 모아서 문제가 있다고 결론을 내렸어. 그러면 보통 검찰은 거기에 맞게 기소를 해. 그런데 검찰 단계에서 문제가 없다고 입장이 변한 거야. 해당 사건을 담당했던 수사검사의 발언이 포인트야. 자신은 혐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사건을 지휘했다는 것이야. 그런데 상부가 이를 변경했다는 거지. 물론 외압 당사자는 이러한 사실을 부인하고 있어. 검찰은 생각보다 훨씬 수직적인 구조야. 부하검사가 이 상관의 명령에 반기를 드는 게 일반적이지 않아. 그래서 논란이 일고 있는 것이야. 이 사건 쿠팡처럼 개인과 기업은 잘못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 그럼 벌을 받아야지. 경찰이든 검찰이든 수사기관은 정확한 잣대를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해줘야 돼. 법치주의라는 것이 결국 국민 스스로가 수사받을 수 있는 대상임을 국가에 위임한 거잖아. 다시 말해 이 수사기관이 내린 판단에 대해 최대한 존중하기로 약속을 맺은 거란 말이지. 그 약속에 불공평함이 있어서는 안 돼. 결국 쪽팔리게 검찰 내부의 집안 싸움이 되어버렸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